아, 날씨 요즘 너무 좋다.
맞아.
더위가 끝났어. 너무 행복해.
맞아, 맞아. 바람도 불고.
<laughs> 진짜 부나? 안 부는데?
어, 아니야, 지금 불고 있어.
<laughs> 거짓말하면 안 돼, 모모.
<laughs> 아, 거짓말 안 해. 근데 캐빈, 요즘에 뭐 재밌는 게임 같은 거 없어?
<laughs> 재미난, 게임은 내가 다 잘 알지. 요즘 그 모바일 게임 브롤스타즈가 굉장히 재밌어.
어. 그게 뭐야?
거기에 캐릭터도 엄청 많고 모바일로 우리 같이 하면 되겠다.
어. 진짜? 어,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그런 거 해야지.
어, 맞아, 맞아.
이게 스마트폰으로도 할 수가 있어, 브롤스타즈 게임을.
우와. 캐릭터 많다.
봐봐, 여기 캐릭터 진짜 많지.
어.
캐릭터도 많고 굉장히 재밌어.
오, 재밌겠다.
캐릭터 진짜 많아. 콜트, 제시, 뭐 여기 뭐 엘프리모, 왜?
캐빈, 캐빈, 캐빈. 저거 브롤스타즈 뽑기 게임 아니야? 봐봐.
저게 보여?
어, 맞아, 맞아. 빨리 가자.
뭐, 보인다고?
캐리. 어, 캐빈, 저기, 저기. 아, 여기, 여기. 그치, 그치, 그치.
진짜 브롤스타즈 시력 몇이야?
그치, 그치. 어, 나 한 2.0 넘는 것 같아.
<laughs> 여기 보면은 캐릭터도 엄청 많잖아.
오, 어.
다 브롤스타즈 캐릭터들이 많다고 했잖아.
어, 우와, 어, 진짜.
여기 보면은 또 전설 캐릭터들이 있어.
어. 전설?
전설 캐릭터들이 여기 보면은 이 까마귀 다음에 크로우, 그 다음에 레온, 여기 레온, 그 다음에 얘는 스파이크.
오. 어, 어. 아.
이 세 마리가 전설의, 여기 진도 있고 뭐 타라도 있고 다 있네.
와. 우와.
와,
오, 근데 얘는 왠지 저격수 같아.
저격수 캐릭터 어떻게 알아?
어, 그래?
저격수 캐릭터 맞아.
여기 레온이랑 이 까마귀 이름 뭐였지? 어, 얘네 둘이는 왠지 암살자 같은데?
크로우. 이 게임 하지, 모모.
아, 아니, 안 해!
<laughs> 암살자 맞아.
<laughs>
그러면은 우리 이 놀이터 가기 전에 간단한 게임 하자.
어, 어.
이 뽑기 해가지고 이 전설의 캐릭터 세 마리 중에 한 마리가 먼저 나온 사람이 이기는 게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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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오!
뽑기다, 뽑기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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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먼저 뽑은 사람이 소원 들어주기.
오, 무슨 상황?
어때? 그거는 모르지.
어.
모모가 이길 수도 있고 내가 이길 수도 있으니까.
알았어.
그럼 내가 먼저 뽑을게.
응, 좋아.
과연 뽑는다. 헉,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오.
바로 확인.
어?
뽑았어.
벌써?
<laughs>
뭐야? <laughs> 와.
뭐야, 대박! 이 전설 친구들, 암살자 캐릭터 레온이 나왔어요.
이거 레온이라 했잖아.
레온. 모모.
아, 좋겠다. 나도 빨리 뽑을래, 나도.
<laughs> 좋아. 그럼 여기서 혹시 모모가 또 뽑을 수 있잖아, 전설 캐릭터를.
어.
그러면 아직 케빈은 이긴 게 아니야. 자, 뽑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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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는다.
맞아, 맞아.
오오오, 나다.
자, 볼까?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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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과연, 과연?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부록이야, 부록.
브록?
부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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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록.
아, 브록?
열어봐, 열어봐. 근데 엄청 멋있네. 멋있지 않아?
어, 근데 뭐 멋있게 생겼다.
부록.
<laughs> 몇 번 더 하자.
아, 내가 솔직히 전설이 이렇게 빨리 뽑힐 줄 몰랐어.
어.
그래서 동전을 많이 갖고 왔는데, 그러면은 이제 5번씩 기회를 더 준 다음에 그 5번 안에 전설의 브롤스타즈 캐릭터를 누가 많이 뽑는지 어때?
응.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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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 그래, 그래.
응.
이번에는 케빈 차례.
제발 이번에도 전설이어라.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아, 콜트 나와서 콜트, 콜트, 콜트.
이거 뭐지? 와.
아, 그래도 아직까지는 케빈이 한 개를 뽑았으니까. 아, 모모, 모모, 모모.
아, 모모도 전설의 캐릭터를 뽑겠다.
아.
자. 아, 이건 뭐지?
어? 이거 스파이크 스킨 그거야.
어? 이거 뭐야?
이것도 전설인데.
뭐? 진짜? 뭐?
여기 선인장 스파이크 보이지? 이 스파이크가 이 스킨을 씌워가지고 이 캐릭터를 변형시킨 거야.
어. 와, 그러고 보니까 되게 닮았다.
닮았지?
어.
이거는 벚꽃 스파이크라고 이것도 전설로 쳐줄 수가 있어.
우와, 대박!
요거 닮았잖아, 그치?
어.
요거랑 딱 닮았거든.
와, 진짜 닮았어.
그치, 그치, 그치.
와, 좋다.
<laughs>
게다가 분홍색이야. 오, 그치?
좋겠다. 그럼 일단은 지금 한 번 한 번씩 뽑았어.
짱이다. 응. 응.
자, 다음 케빈 차례. 어?
오!
요거 니타. 아, 근데 이것도 스킨 해가지고 시바견 니타야, 시바견 니타.
어, 어, 어.
요거 강아지 보이지?
어.
어?
케빈, 근데 스킨이 뭐야? 응.
스킨은 기존 캐릭터에다가 약간 예쁘게 꾸며가지고 업그레이드 했다고 생각하면 돼.
응. 우와, 좋겠다. 근데 너무 귀엽다.
귀엽지?
어?
케빈도 스킨 캐릭터 획득! 좋아. 근데 이건 전설은 아니야.
맞아.
응.
모몬 전설 뽑았어. 전설아, 나와라!
나와라! 지금 현재 1대1.
야! 제발, 전설의 캐릭터!
아니야, 안 나와, 아니야.
어!
어?
어! 대박! 케빈! 이거 크라우 스킨 아니야?
맞아.
어?
모모가 몇 번 뽑아보니까 좀 확실히 알았네.
와! 모모가!
이게 나이트 메카 크로우라고 크로우의 스킨 버전이야.
우와!
좋겠다.
너무 좋아!
아, 그러면은 지금 모모가 두 개 했네, 전설. 아, 안 되겠다.
우!
이 남은 두 번의 기회로 브롤스타즈 전설 캐릭터 다 뽑아버리겠어.
<laughs> 안 뽑힐걸.
그러면은 지금 남은 두 번을 한 번에 한꺼번에 뽑고 서로 보지 않고 한꺼번에 열어보자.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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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두 번 연달아 뽑는 거야.
응.
케빈 안 볼 거야.
궁금한데?
나도 궁금해. 제발. 됐다.
오, 그럼 이제 모모들 또 나와라.
자,
야. 어, 너무 떨려.
과연 이 중에 한 개를 우리 동시에 깨보는 거야.
좋아.
오!
왜?
짜자잔!
어, 뭐야.
<laughs> 케빈은 크로우의 스킨 버전인 메카 크로우.
어, 아, 나는 아닌 것 같아.
이거 타라야. 타라인데 전설은 아닌데 그래도 그 신화 등급 해가지고 이것도 좋은 캐릭터긴 해.
타라? 아, 뭘 타라야, 타라는.
근데 지금 신화든 뭐든 상관없지. 우리는 무조건 전설만 뽑으면 되는 거니까. <laughs> 케빈은 메카 크로우.
아, 와, 진짜.
짜자잔. 근데 우리 아직 한 번 기회 남았잖아.
그래, 마지막 한 번이다.
짜잔! 케빈은 아, 무법자 콜트 나와서 콜트의 스킨 버전 무법자 콜트.
아, 보면은, 어?
모모는 아, 이건 칼.
뭐지?
분노의 질주 칼 해가지고 요것도 스킨 캐릭터긴 하지만 요것도 역시 전설의 캐릭터가 아니지.
아, 아쉽다.
근데 모모 우리가 아까 계산을 잘못했어.
응. 왜?
아까 케빈이 전설의 캐릭터 레온을 뽑았잖아.
응. 응, 응.
그 다음에 우리가 5번씩 더 하자 그랬는데 지금 4번밖에 안 했어.
응.
그래서 우리에겐 한 번씩 기회가 남은 거야.
아. 좋아! 좋아! <laughs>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우리 지금 계속 여기만 뽑았단 말이야.
어!
여기 옆에 똑같은 게 한 개 더 있어. 나 이번 여기다가 마지막을 뽑을래.
오, 좋아, 좋아. 나도.
응.
모모도!
나와라. 어? 과연 케빈 먼저. 케빈은 아!
아, 전설 아닌 것 같은데.
아, 전설 캐릭터 아니야.
그럼 모모는, 오! 이거! 복고 스파이크랑 똑같은 스파이크다! 와, 전설! <laughs> 와, 이겼다!
이럴 수가. 그러면은 모모가 지금 총 3개의 전설 캐릭터를 뽑았으니까 모모 이긴 거네.
와, 승리! <laughs>
그래, 모모가 이겼어. 모모가 이겼어. 모모, 너의 소원은 뭐야?
좋아, 좋아, 좋아. 모모는 지금 뽑기를 너무 열심히 해서 더운 것 같거든?
응. <laughs>
그래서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으니까 케빈이 사주면 좋겠어.
어. 아, 마침 저기 아이스크림이 있네. 그래, 아이스크림 먹자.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저기 뭐야, 놀이터 가자.
좋아?
두 번째 놀이터 가야지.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도대체 얼마를 쓴 거야? 아, 이렇게 뽑기도 뽑고 아이스크림도 먹으니까 너무너무 좋다.
맞아, 모모가 오늘 또 전설의 캐릭터를 3개나 뽑았잖아.
<laughs> 축하합니다.
<laughs> 그래.
우리 다음에도 이렇게 뽑기도 하고 재밌게 놀자, 알겠지?
<laughs> 맞아, 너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진짜 시원하다.
<laughs> 그치?
그치?
그러면은 우리 그네도 타고 그 다음에 미끄럼틀 타고 재밌게 놀자.
좋아.
<laughs> 빨리.
왜?
나 좀 봐라.
아, 뭐야!